안녕하세요. 경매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랏차차입니다. 오늘 안산지부에서 아이오닉5 전기 차량 출고가 있는데요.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해드렸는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아이오닉5 전기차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고 낙찰 받아들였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밴드 가입해 주시고 관심 차량 출품번호 남겨주시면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세 정보 보신 뒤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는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을 드리고요. 이 내용 보시고 입찰 진행 원하실 때 입찰 보증금 입금해 주시면 입찰을 보실 수 있고, 이 금액은 낙찰 실패하게 되면 전액 환불해 드리고 있습니다. 첫 도전은 아쉽게 50만원 올라가서 낙찰이 실패했고요. 입찰 보증금은 환불해 드렸습니다. 매주 화요일 진행되는 SK 천안경매장 리스트 보시고 점검 요청해 주셔서 점검하고 의견 드렸고요. 한 대 더 점검 요청해 주셔서 추가 점검 후 의견 드렸습니다. 두 대 중 654번만 입찰 보시기로 하셨고 상한 가격은 2350만원까지 요청해 주셨는데요. 으라차차가 SK 천안경매장에서 낙찰 받아들인 금액은 2300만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오닉5입니다. 스탠다드 2륜 익스클루시브 트림 차량이고요. 21년 10월 최초 등록된 22년식 주행거리 48,000km 정도 탄 차량이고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낙찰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교환 무사고 잘 나온 차량이고요. 성능 검사 끝나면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광택 작업, 실내 클리닝 작업 진행 요청해 주셔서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작업 원하실 경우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릴게요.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도 투명하게 체크한 뒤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고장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배터리 SOH 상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재 배터리 SOH 상태 100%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laughs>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8,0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 convenience 들어간 차량으로 신차 가격은 5,055만원짜리 차량입니다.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요. 매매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2,700만원 정도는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SK 천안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들인 금액은 2,300만원입니다. 아이오닉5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은 배터리 용량이 58kWh로 long range 77.4kWh 대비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도심주행 중심 사용자에게 적합한 전기차입니다. 58kWh 배터리지만 1회 충전 100% 완충 시 주행거리는 400km 이상으로 도심 및 출퇴근 용도에 충분한 주행거리입니다. 롱 레인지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롱 레인지 가격이 부담이신 분들은 부담이 적고요. 장거리보다 도심 근거리 주행이 많으신 분이나 전기차 입문용으로 가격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아이오닉5 스탠다드 레인지를 추천드립니다. 더보기란 밑에 으라차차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저랑 의견 나누시면서 좋은 차량만 입찰 도전하시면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할 수 있을 겁니다.